오늘 이 말씀 가지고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마라톤 대회가 있지만 부산에는 특별히 바다 주위를 어, 달린다고 해서 부산 바다 마라톤 대회가 있습니다. 마라톤의 지식백과 정의를 살펴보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장거리 종목으로서 지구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경기라 할 수 있다라고 스포츠백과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가 되는지는 어, 네이버 지식 검색을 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어, 그 마라톤이라고 하는 경주는 이렇게 사십 킬로미터 이상이나 되는 아주 장거리의 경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경주다라고 얘기할 때에 이 단거리 경주가 아닌 장거리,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라는 얘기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마라톤은 보통 선수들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에 걸리는데 아마 저 같은 사람은 달리다가 지쳐 기절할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만큼 힘든 경기이기에 장거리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는 힘 분배도 잘 해야 되고 또 사이사이에 물 공급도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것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을 잘 달리기 위해서는 우리도 어떻게 잘 분배하고 잘 살아가야 되는지, 어, 잘 이렇게 경주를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분배와, 어, 물도 잘 마셔야 한다는 거겠죠. 우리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더라고요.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할 때 우리는 놀이터가 아니라 싸움에 들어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의 경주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이겠죠. 이 히브리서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은 믿음이라는 이유로 박해를 받고 있었고 믿는다는 이유로 목숨을 내던져야만 했습니다. 결국 이 히브리서는 믿음은 꽃길만이 아니라 싸움터이기도 하고 좋아서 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 경주처럼 해야만 하는 마라톤 경주와 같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장의 시작은 이러므로라는 단어로, 이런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러므로라면 앞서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믿음이 이러이러하고 믿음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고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얘기가 십일 장의 얘기라면 십이 장에 이러므로라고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주신 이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달려가야 할지 응답받고 돌아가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이 경주, 인생의 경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첫 번째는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 일 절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벗는다니요. <laughs> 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무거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했는데, 저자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가기까지 마라톤 선수와 같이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마라톤 경주에 나간 선수들이 요구되는 필수 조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간편한 복장일 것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달리기 선수들의 복장은 간편하고 뛰기에 알맞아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어, 운동선수들의 복장을 들어보면 제가 신발을 한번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신은 것 같지 않도록 너무 가볍고 옷도 입은 것 같지 않은 느낌의 이 그람을 빼는 과학적인 기술들이 점점점 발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일 그램이라도 작은 가벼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이 긴, 어, 장거리 여행을 하기 위해서, 또는 경주를 하기 위해서는, 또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그람도 가벼워야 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옷을 경기 전에는 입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있지만 출발선에 위치하라는 신호와 함께 그 모든 것을 벗어버립니다. 그렇다면 그때 당시 그들이 가지고 있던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는 무엇일까요? 여기 무거운 것으로 번역된 옹코스라는 단어는 짐, 방해물, 덩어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해야 했던 그들에게 그들이 가진 무거운 짐은 아마도 그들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의심과 말씀을 하찮게 하는 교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눈앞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며 그들이 믿었던 예수를 의심하며 그들이 읽었던 믿-, 말씀을 하찮게 여기며 눈앞에 보이는 죽음 앞에서 그들이 배교를 하게끔 만들어 갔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들이 가진 의심과 말씀을 하찮게 여기는 교만과 불신앙의 죄를 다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에게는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무엇을 벗어버려야 할까요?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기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어떤 것들입니까? 계속적으로 겪게 되는 물질의 어려움인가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고 아무리 기도해도 어, 달라지지 않는 배우자들의 신앙, 자녀들의 신앙, 부모님들의 신앙인가요? 아님 오랫동안 겪어완, 겪어오게 된 육체의 아픔인가요? 얼마 전 저희 교회 교사 한 분이 무인 계란집이라는 계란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엄청 오랫동안 기도하고 오픈했던더라 저도 기대하고 그 가게에 들러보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 어, 제 마음에 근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위치도 굉장히 구석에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십사 시간 무인 가게인데 어, 가게가 일곱 시 삼십 분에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주말에 와서 사람들이 들러서 사야 되는데 주말에는 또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녀오고 나서 걱정과 근심이 사무치면서 아, 집사님이 왜 저기다가 문을 여셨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 마음에 근심 걱정이 쌓였는데, 그 집사님이 이 가게를 내고 나서 적은 감사 기도 제목을 제가 우연치 않게 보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썼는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시간이 아니어서 감사하다. 이십사 시간 내 안테나가 곤두서지 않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만 신경 쓸 수 있어서 감사하다. 주일에 쉬어서 감사하다. 온전히 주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다. 상가가 안쪽이라 감사하다. 입구를 지나며 다른 이들과 인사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이렇게 쓰여져 있더라고요. 더 많은 기도 제목이 있었지만 제 눈에 제가 걱정했던 이 세 가지가 제 눈에 확 들어왔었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사역자로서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아, 내 인간적인 생각과 내가 인간적으로 해보려는 노력이 내가 벗어버려야 할 내 무거운 짐일 수도 있겠다. 내 죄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저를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믿음에 대해 헨리 나우엔은 한 저서에서 그가 만났던 서커스 곡예사를 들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사람을, 나는 사람은 잡는 사람이 알아서 해줄 것을 믿고 양팔을 내밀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헨리 나우엔이 아주 유명한 얘기를 했죠. 이 얘기는 어떤 내용이냐면 공중에서 우아하게 하늘을 날듯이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사람들의 이런 공연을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위에서 잡아주는 어, 사람보다는 밑에서 날아오르, 날아오르면서 공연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멋있어 보이지만 여기에 이 공연의 키포인트는 이 날아오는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붙잡아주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저 이 날아오르는 사람은 온 힘을 향해 손만 뻗치면 되는, 된대요. 그런데 손만 뻗치면 이 위 붙잡아주는 사람이 나를 믿고 그 사람을 믿고 그 사람이 잡아줄 것이라는 생각에 아무런 힘을 쓰면 안 되고 손만 뻗쳐야 되는데 이 나르는 사람이 걱정이 되어서 이 붙잡으려라는 사람에게 힘을 조금만이라도 준다면 손목이 부러지거나 아니면 함께 그 위에서 떨어지는 위험한 사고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듯 이 믿음을 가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늘을 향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 더 하려는 순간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의 과한 노력이 우리의 믿음을 망가뜨리는 것이지요. 믿음 생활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처음 교회에 나오면 다 즐겁고 행복한 것 같지만 여전히 나아지지 않는 나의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관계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들이 계속될 때에 우리는 포기하고 싶고 믿음을 저버리고 싶은 마음들이 계속 생깁니다. 그러나 이 믿음 생활은 취미 생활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죄된 생각조차 벗어버리고 이 믿음의 생활로 뛰어 들어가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에게 모든 유익했던 자신의 학적과 그의 태생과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믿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선 내가 가진 욕심, 내가 가진 돈, 그리고 내가 가진 명예, 그리고 나의 사소한 취미까지도 우리 모두가 스쳐 지나가던 습관까지도 나의 생각까지도 모든 것을 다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벗을 때에 제대로 된 경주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내가 벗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며 결단하며 온전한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 이 절, 삼 절에 자세히 보면 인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일 절에도 인내로서라고 나오고 이 절에 십자가를 참으사, 그리고 삼 절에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 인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는, 나오는데 영어로 patience, 이런 인내라는 단어로 쓰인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endurance라고 쓰여져 있더라고요. 바로 견뎌내라라는 단어로 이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이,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시간들을 견뎌내야 할까요? 어떻게 이 시간들을 참고 이겨내라는 걸까요? 우리 이 절에 보면 어떻게 참아야 되냐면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예수의 십자가 사건은 그저 죽음으로 빨리 끝날 수 있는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벌거벗은 채 수치스러움이 가득 안은 채 예수는 그가 죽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죄사함을 인해 그 구원을 위해 기쁨으로 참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인내해야 될까요? 우리 삼 절에 보면 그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생각하며 우리가 인내하고 견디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로는 우리는 견디고 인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당시 기독교인들은 그들이 받는 핍박으로 인해 그들의 믿음의 민낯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빈약한 믿음을 보았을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고 그들이 변질되어 예수를 배반하는 그들의 모습을 직면했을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들의 삶이 이 믿음 때문에 죽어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리고 그들의 삶에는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 시간들을 얼마만큼 견뎌야 이 싸움이 끝이 날지, 이 고난의 끝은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그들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이 단절을 느끼셨다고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서셨을 때 그도 피 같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의 외침도 극심한 고통이 끝이 나지 않는 것 같아 그도 하나님과의 단절을 겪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아내셨습니다. 왜? 그 앞에 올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시가, 시험을 이겨내고 참아낼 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예수를 기억합시다. 우리를 위해 그 비참함, 그 수치스러움, 그 곤욕까지 다 견디어낸 그가 견디, 견디어내셨던 그 고통을 묵상하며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우리가 겪는 이 아픔과 고통과 좌절 속 최후의 승리로 우리 가운데 두 팔 벌려 우리를 환하게 안아주실 그 예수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넓으신 품을 생각하며 우리의 힘이 아닌 그가 주신 힘으로 우리는 견뎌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라보아야 합니다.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우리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쓰인 바라보자라는 단어는 아포블레포라는 단어로 쓰여져 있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그것만 집중해서 뚫어져라 바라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픽스라고 쓰여져 있는데 고정시켜서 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무엇에 고정시켜야 하느냐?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냐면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신 이인 예수를 고정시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주요라는 주라는 단어는 아르케고스라는 단어로 쓰여진 건데요. 이 아르케와 아르코라는 단어가 합성어로 쓰여진 건데 아르케라는 단어는 시작, 창시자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아르코라는 단어는 이끌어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창시자, 창시자인, 믿음의 시작과 끝인 그분이 우리를 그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분을 바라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쓰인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단어는 수동태로 쓰여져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뜻입니다. 왜 견디셨을까요? 그분이 왜 우리를 위해 견디셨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견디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통에서 도망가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 또한 매일매일 십자가를 향해 눈을 고정시키지 않으면, 매일매일 한 걸음 그 예수에 대한 목표물을 정해놓고 가지 않으면 반드시 우리는 이 방향의 좌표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신실하게 잘 살고 있다고 해서 내가 나중에 예수를 잃어버리지 않는다. 아닙니다. 우리가 늘 정신 차리고 매일매일 예수를 바라보지 않는다면 우리도 언젠가는 흔들리고 쓰러지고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에 고정시켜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에 그 길을 걸으셨던 그 예수의 모습대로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하며 고정시켜 예수를 바라볼 때에 그 인생의 긴 여정 속 우리도 마라톤과 같은 긴 여정의 끝에서 이미 살아왔던 이 허다한 증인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한 이 주, 이, 이, 삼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며 혼잣말처럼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다녔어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니까 정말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들이 그럴 때마다 또 외쳤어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런데 제 마음에 감동이 갔던 구절은 바로 이 구절이었습니다.
일 절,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라봐, 벗어버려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바라봐야 하지만 그 앞에 서 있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라는 단어에 제가 너무 감동받아서 한동안 머물러 서 있게 되더라고요. 여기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누구냐면 이렇게 살아온 구약의 신앙의 선배들을 넘어선 내 주위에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 이 믿음의 공동체를 보게 하나님께서 시선을 집중시키더라고요. 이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나 혼자만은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어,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 교회 공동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부산에 와서 사역을 시작할 때 만약 혼자였다면 적응하는데 이 어려운 시간들, 그리고 제가 가졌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의 마음을 추스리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 앞에 살아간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을 통해 나도 그런 믿음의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 또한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의 선배가 되길 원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길이 때론 우리 아이들에게 힘들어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좌절된 삶처럼 보이지만 내가 선택한 이 믿음의 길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길이 아닌 나를 위한 길임을 저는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어, 상황에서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견디어내며 그리고 다른 길을 선택하지 않고 오직, 오직 이 길만이 내가 살아갈 유일한 길일만이 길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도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내가 구름처럼 모인 이 믿음의 구름 중에 한 사람이 되어 우리 자녀 세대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나와 같이 이 믿음을 이어받아 지켜나가는 삶, 우리의 자녀 세대가 다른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 안에서 부모가 살아갔던 이 믿음의 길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제 꿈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땅을 바라봐야 하는 참된 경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이 믿음으로 우리 앞에 펼쳐진 이 경주를 승리하며 살아갑시다.
내 인생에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어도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수많은 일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파하게 하고 있어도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에 참으신 예수를 생각하며 예수를 기억하며 우리 오늘도 끝까지 이 경주를 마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